A부터 그러면 A부터 그냥 족발 맛입니다.
A 주세요.
우리가 항상 먹던 굉장히 탱글탱글하고
항상 먹던 족발 맛.
이것도 주셔가지고 먹어봐도 되는 거죠.
족발에는 빠질 수 없죠.
친해져요.
싫어요. 비족발 한번 가보겠습니다.
이거 넘어가.
비족발.
오!
그래가지고
저 양념돼 있네? 되게 부드럽다 진짜로. 근데 약간 간이 돼 있어서.
비족발은 약간 뭔가 살짝 돼 있고 두 개 다 나쁘진 않는데 그냥 하나를 고르라고 하면 비족발?
저도
씨 주세요. 씨 주세요. 씨. <laughs> 편집해주세요. 세 개 중에 가장 먹음직스러워 보여요.
예.
한방 냄새가 좀 너무 강하다.
내 스타일 아니야. <laughs>
감기네요. 섞여요. B는 좀 섞이는 맛. 프렌차이즈 족발.
B 가장 호응이 좋았던. 오, 피그팩토리 더 맛있는 리얼 족발.
이게?
오, 냉동 아닌가요? 그러니까 먹었을 때 전혀 냉동 같진 않았는데 오, 신기하다.
네, 냉동 맛 전혀 안 나는데.
C 궁금합니다. 뭐 정관장 그런 거 나오는 거 아니에요? 오, 서울 유명 족발. 가격은 얼마 정도?
B 같은 경우에는 좀 얇게 썰려가지고 되게 부드럽고.
다 여기 식탁을 뒤집어 놓으셨다.
뒤집어 놓으셨다. 진짜 최고.
비가 간이 돼 있어가지고 괜찮은 것 같아요.
이거 시켜서 먹으실 것 같아요.
네.
양은 다 비슷했잖아요. 근데 가격 차이가 와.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.
잘 먹었습니다.